에스엔에스 요즘에 많이 나왔어요. 유튜브를 본다든지 뭐 인스타를 본다든지 뭐 틱톡을 본다든지 뭐 있습니까? 스레드인가 뭐 하여튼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 경매를 접하라 이겁니다. 접하라. 그리고 세 번째, 조그만한 그런 동아리라든지 동호회 같은 거라든지 어떤 뭐 커뮤니티라든지 그런 거에 해가지고 요것저것 한번 들어보기도 해라 이겁니다. 그래서 진짜 할 마음이 생기면 학원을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봐도 괜찮아요. 그래서 뭐 무료 특강 같은 거 많이 있어요. 저 강사하고 소통이 잘 될 것 같다, 혹은 내가 낙찰 받았을 때 케어가 잘 될 것 같다, 그런 곳에 가셔가지고 상담 받아보시고 직접 물건에 대해서 진행해 나가시는 것이 좋은 겁니다. 왜? 뭐, 뭐 강의 팔려고 학원 여러분 강의 파는 곳이 지금 뭐, 뭐 팝니까? 그거 나쁘다고 보시면 안 됩니다. 어, 단지 강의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의 재산을 지켜가기 위한 커리큘럼으로 나눠준 거니까, 거기서 여러분은 만약에 진짜 뭐 강사가 뭐, 뭐 얼마 해먹고 나간다 라고 하면 그건 안 가면 되는 거죠. 그리고 그런 사람 뭐 못 가겠죠. 학원에 주구장창 다니라는 거 아니죠. 음, 금방 보여요. 그러면 금방 습득합니다.